어떤 걸 먼저 읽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거의 끝나가는 올 겨울은 이렇게 이 책 4권들을 읽기 시작하면서 봄을 보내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노랑잠수함입니다. 번외편으로다가 짤막하게 소개할 게 있어서, 이게 오늘 주문해서 받은 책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책들을 샀는지, 앞으로 제가 이 책들을 다 읽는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앞으로 어떤 책들을 읽을 건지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예전에 사놓은 책 지금 아직 못 읽은 것도 한 두 권 있습니다만 그것도 조만간 읽게 되겠죠. 첫 번째는 이 책입니다. 아버지의 해방일지. 이 책은 정지아님께서 쓰신 소설인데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이것저것에서 이 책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샀는데 판형도 되게 조그맣고 분량도 아담해서 금방 읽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샀고요. 그 다음은 이 책입니다. 당신 인생의 이야기, 테드창. <laughs> 작가 이름이 좀 그렇죠. 테드창입니다. 그래서 이게 SF 소설이라고 하는데 꽤 궁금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 책도 샀습니다. 샀고, 그리고 사실 요즘에는 제가 강의도 그렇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세상이 인공지능에 대한 얘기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챗GPT, 클로드, 제미나이 등등등등 나오다가 얼마 전부터 갑자기 중국에서 등장했다고 하는 딥시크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가 출렁출렁거리고 난리가 났다고 하고, 그 서비스를 무료로 다 제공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엄청나게 늘었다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딥시크한테 중국의 정치 상황이나 시진핑에 대해서 물어보면 제대로 얘기 못 해주기 때문에 이건 별것도 아닌 거야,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근데 산업적으로는 또 딥시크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어떤 또 다른 돌파구가 만들어지기도 한다, 이런 얘기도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 인공지능이 어떤가 싶어서 누가 이 책을 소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추천을 하길래 한번 AI 2025 트렌드 활용백과라고 나오길래 한번 궁금해서 사봤고요. 그러면서 조금 더 실용적으로 다 쓸 수 있는 책도 한 권쯤 읽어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요거 GPT 제작 노출 고도화 수익화 진짜 잘함이라고 하는 특이한 제목을 가진 책도, 이건 좀 두께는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일종의 실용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번에는 일단 읽기 시작하는 거는 이 책부터 읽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책을 좀 읽게 될 것 같고, 먼저 그 다음에 그 해방일지, 아버지의 해방일지, 그리고 이거, 그다음에 마지막에 당신 인생의 이야기, 이 정도를 읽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떤 걸 먼저 읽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거의 끝나가는 올 겨울은 이렇게 이 책 4권들을 읽기 시작하면서 봄을 보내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구입한 책 4권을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열심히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랑잠수함이었습니다.